웬만하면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활동으로 준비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면 일단 안내장 발송.
꽉 누르고 있어. 눌러 이렇게 하나 붙이고 여기 하나 붙이고.
교사의 역할이 학생들을 교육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재난 상황에서도 학생들을 잘 지도하고 생활 교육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돌봄이라는 프로그램이 가장 필요한 시기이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모두 힘을 합쳐서 안 보이는 곳에서도 학생들의 생활과 안전을 위해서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 긴급 돌봄을 운영하면서 선생님들이 개학이 연기된 만큼 학생들의 지도, 학생들의 생활 이런 것들을 책임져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긴급 돌봄 현장에 투입돼서 열심히 자신의 역할을 조용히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이들은 모르거든요. 그래서 항상 아이들의 행동에 또한 아이들의 위생에 또한 아이들의 상태에 대해 긴장을 끈을 놓지 않고 있어요. 아이들을 항상 엄마의 마음으로 돌보며 또 아이들의 학교에서 생활이 지루하지 않도록 아이들에 맞춰서 아이들이 원하는 돌봄을 하고 있습니다.